저희 강남대성학원에서 생명과학 가리키는 정재민입니다. 제가 지금 갑자기 오늘 아침부터 목이 좀 많이 상해가지고요. 그래서 좀 듣기가 좀 거북하시더라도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맨 처음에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일단은 생명과학 원과, 지금 소리 괜찮으신가요? 예, 생명과학 원과 생명과학 이 과목의 선택에 대해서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일단 먼저 간략하게 뭐 장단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요즘에 <clears throat> 생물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뭐 옛날처럼 동물학이나 뭐 식물학이나 이런 거를 하진 않죠. 그러니까 대부분 생명공학 쪽에 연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저희가 이제 디엔에이라든가 또는 유전공학 쪽 파트를 많이 공부를 하는데, 그래서 일반 생물학이 일반 생물학에서 이걸 전체적으로 다 배우는 게 아니고, 일단 이 중에서도 특히 디엔에이 파트만 따로 분리해서 독립적으로 만든 학문이 이제 생물을 분자 수준에서 다룬다고 해서 분자생물학이라는 학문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 지금 대부분이 생명과학 쪽의 이제 과목들은 분자생물학을 배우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대학에서도 사실 생명과학부를 학생들이 진학을 할 때 생, 요쪽 파트를 좀 배우고 왔으면 좋겠다고 해서 만들어낸 과목이 생명과학 이예요. 그리고 일반 생물학은 원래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생물이 쭉 진행이 되면 일반 생물학 커리큘럼을 기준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생원 같은 경우는 일반 생물학의 인체 부분에서 이게 중학교 과정에서 시작되던 게 고등학교에서 완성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일반 생물학에서도 일부 파트가 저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에서 완성이 되는 게, 그래서 사실 이쪽 파트는 대학에서 많이 요구하는 내용은 아니에요. 근데 사실 대학에서는 이제 분자생물학, 생명과학부 같은 경우는 이쪽을 좀 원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이걸 기본적인 내용은 좀 배우고 갔으면 좋겠다 해서 만든 학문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과학 이여서 실제로 대학에서는 이쪽 부분을 많이 선호를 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탐구 과목을 선택 둘로 만들면서 이제 생투를 하지 않고도 대학 생명과학부를 가는 학생들이 많아졌고, 그러면 생원만 선택하고도 가니까 이걸 개편하면서 생투 내용의 일부를 생원으로 옮겨요. 그래서 얘는 총 단원이 열여덟 단원이 됐고요. 생명과학 이는 단원이 열세 단원이 됐어요. 지금 딱 보시면 극명하게 딱 나눠지듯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분량이 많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죠. 분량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과목 특성을 보시면 여기 있는 생명과학 원은 뭐 어머님들이 예전에 저희가 기억하고 있는 생명과학 말 그대로 생물이에요. 그래서 자연현상에 대한 거 뭐 암기할 내용도 좀 많고 사실 뭐 학생들이 좀 많이 쉽게 생각하는 과목이 바로 생, 생원이고요. 생투는, 생투에서는 일단 저희가 디엔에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디엔에이 분자 구조를 화학보다 더 자세히 가르쳐요.
그래서 얘는 오히려 생물보다는 화학 쪽에 가까운 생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명 현상을 화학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규명되지 않은 게 많이 있으니까 내용 자체는 방대하지는 않아요. 음, 그 대신 이과 성향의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과목이고요. 근데 이제 또 문제가 얘는 스펙트럼이 일단 그 선택하는 학생들을 봤을 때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하죠. 그리고 십삼만 명 정도, 뭐 오늘 이제 발표를 또 봐야겠지만 이제 선택하는 인원들, 작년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십삼만 명 가장 많아요. 근데 당연히 절대적인 상위권 숫자도 많아요. 근데 일단 확률로 보자면, 비율로 보자면, 근데 이제 상위권들이 사 퍼센트니까 항상 요 안에 들어야 되는 거니까 뭐 상위권 절대적인 숫자는 많을 거고, 생투는 대신 스펙트럼이 좀 좁죠. 대신 상위권 학생들이 많아요. 이번에 평가원 유월 평가원 시험을 제가 지금 담임을 하고 있는데 저희 반 학생들이 화원 생투 선택 반이거든요. 근데 아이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하는 말이 시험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틀렸냐고 하니까 한 개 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집단이 그래요. 그러니까 애들이 상위권 집단이 사실 많아요. 근데 지금 물론 이제 학생이 뭐 수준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봐야겠지만 일단 어느 정도 상위권이라면 선택에 있어서 가장 우선돼야 될 건 어느 과목을 선택하는 게 나한테 유리하냐가 아니라 내 아이가 어느 과목을 선택했을 때 만점 받을 가능성이 크냐를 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생원 같은 경우는 또 상위권 학생들이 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문제 자체가 어려워지는 게 과학적 사고 능력을 통해서 물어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문제를 복잡하게 출제를 해서 이제 시간 안에 해결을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지금 현재 가장 난이도 높은 문제는 생원에서는 유전 파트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이번에도 유전이 다섯 문제, 이십 문제 중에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어려워하고 가장 많이 틀리는 시험 시간 안에 해결을 못하는 시험장 안에서 집에 가서 풀면 다 풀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 이십 번 문제의 경우는 저희가 예전에 생물 문제 보면 가계도에서 뭐 엄마는 혈액형이 뭐고 아빠는 뭐고 뭐가 나올 확률이 얼마냐 뭐 이런 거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엄마는 혈액형 뭐고 아빠는 혈액형 뭐고 엄마는 색맹이고 아빠는 정상인데 아빠가 페닐케톤뇨증 환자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시간 안에 서두르다가, 서두르다가 실수를 하게 됐을 때, 그러면 실수를 하게 됐을 때 정말 그 등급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들일수록 좀 불안해하는 성향이 있죠. 좀 싫어하고. 대신 공부를 한 만큼 뭔가 딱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이 좀 선호하는 게 생투 과목을 많이 선호를 해요. 그러니까 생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분자생물학의 기본 과정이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뭐 이걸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 않고요. 오히려 여기서 난이도 높은 문제를 낼 때는 많이 사고하게 하는 문제를 많이 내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과 성향의 아이들은 특히 이쪽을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분량도 적고 공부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분자생물학 내용이다 보니까 들어보지 않은, 그러니까 생원은 굉장히 좀 편해요. 처음 들을 때는 중학교 때 봐, 봤던 용어들이나 이런 걸 많이 보기 때문에. 근데 생투는 그렇지 않아서 애들이 좀 처음에는 좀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지만, 근데 이걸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 정도 반복을 하게 되면 어, 문제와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 않고 내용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고 가장 난이도 높은 몇 문제 정도가 어떤 사고력을 물어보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생투를 선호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확실하게 이제 호불호가 나뉘기 때문에 이게 전혀 같은 과목이 아니에요. 생명과학은 생명과학이지만 전혀 다른 과목이어서 아이들이 이제 호불호가 딱 나뉘어져요. 그래서 생원을 하든 생투를 하든, 물론 본인이 좋아하는 과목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도 그래요. 자기는 물리 좋아한다고. 근데 이제 성적은 뭐 화학이 제일 잘 나온다 이러면 화학 좋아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근데 본인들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 오래 했고 <clears throat> 오랫동안 투자를 했고 버리기 아깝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자신은 물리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 성적을 시험을 보면 성적이 안 나와요. 그건 물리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수업을 듣고, 그래서 요즘에 대부분 이제 추세가 이 학년 때 생투 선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삼 학년 때 내신도 있고, 그 다음에 들어보고 선택한다는 의미에서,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학생이 들어보고 만약에 어, 이거보단 생원이 낫다고 생각, 뭐 다른 과목이 낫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신 대비를 한 거고, 그리고 이게 맞다면 뭐 당연히 선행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근데 이과 성향, 좀 약간 아이들이 그런 게 있잖아요. 얘는 아무래도 좀 이과 성향인 것 같다는 아이들은 생원보단 생투를 많이 좋아하는 해요. 그리고 생투는, 아니 생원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 출제를 할 때 일단 워낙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 내용을 그대로 물어보면 이 많은 집단에서 변별력이 별로 없죠. 그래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잡하게 내거나 문제를 많이 좀 꼬아서 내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순한 이과생들은 좀 굉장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형에 잘 적응이 안 되는 애들은 그 유형이 싫어서 생투로 옮기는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학생들이 일단 과목을 들어보고 본인에게 맞는 과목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일단 수업을 지금 진행을 하는데 지금 커리큘럼 상에는 십사 주로 저희가 나와 있는데 지금 사실 아이들이 기말고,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끼게 되면 이 십사 주 십사 회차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희가 중간에 수업 시간에 테스트 과정이 있었는데 지금 제 이제 생각에는 테스트 과정을 빼고 아무래도 이 학년이고 하니까 개념을 더 늘려서 그렇게 해서 십이 회로 완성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는 아직 학교에 뭐 아직 뭐 시험 일자라든가 이런 게 명확히 나오진 않아서 제가 말씀은 정확히는 못 드리겠는데 십사 회를 그래서 십이 회로
몇 시간이에요?
한 번에 세 시간 수업이에요. 예. 그래서 세 시간 수업 진행으로 십이 회 완성으로 지금 계획을 짜려고 해요. 일단 좀 제가 지금 목이 좀 <laughs> 그래서 아니 질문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간단하게라도 답변해 드릴게요.
그럼 생투 전단원을 다
예.
그러니까 난이도가 뭐 생투가 더 어렵다 뭐 이런 건 아닌 뭐 생원 뭐 생원에 비해서 난이도가 더 어려운 그런 건.
예. 예. 실제로 제가 저희 반 아이들이 좀 상위권 애들이 많은데 생투를 왜 하니라고 했을 때 아까 말한 유형이라든가 유전 파트에서 자기는 만점을 못 받게 한 번도 만점을 받은 적이 없대요. 근데 걔가 굉장히 상위권 아이인데도 그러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쪽 부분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그래서 예, 다 생투를 옮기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점, 결국은 만점인데 그 만점을 받을 가능성이 크냐라는 게 그게 결국은 그 과목과 맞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생투, 생원에서 유전 파트라든가 그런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싫어하는 애들은 절대 만점 안 나와요. 그래서 참 이게 <laughs> 그, 그러니까 뭐 이과 애들이 좀 그렇잖아요. 공, 공부를 했으면 그거에 대한 명확한 또 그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다 알고 있는데 그래 그럼 이걸 가지고 한번 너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다양하게 문제를 유형을 출제를 하면 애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죠. 유형도 굉장히 많고요. 공부할 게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저희 재수하는 아이들 중에 과목을 바꾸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뿐이 아니라 대부분 생명과학 선생님들이 생원으로 바꾼다는 애들은 다 못하게 해요. 예, 일 년 공부해서 될 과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워낙에 많은 유형이 있기 때문에 분량도 많고. 근데 생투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말리진 않아요. 일단 물론 분량 자체가 적고 그리고 얘는 개념만 확실히 잡아놓으면 문제 푸는 데는 별 문제가 없어요.
선생님 수업의 난이도는?
일단 학생들한테 맞춰야 되겠지만 글쎄 제가 그 몇 번 반복의 차이지 저 처음부터 되게 자세하게 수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하게 수업을 해서 뭐 사실은 개념은 그걸로 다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게 얼마나 남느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반복의 문제겠죠. 그러니까 꼼꼼하게 다 할 거예요.
그, 그 생투에서 망해서 연고대도 못 갔다 그런 말들을 많이 <laughs> 들었는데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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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희 반 학생들이 그래요. <laughs> 제가 성적을 딱 펼치면 상당히 상위권 애들인데도 재수를 하는 이유가 국영수 거의, 거의 다 맞았어요. 근데 화원까지도 괜찮은데 생투 점수를 안 써요. 그럼 제가 상담할 때 불러서 물어, 물어보면 왜 점수 안 썼냐고, 그럼 몇 점이냐고 물어보면 뭐 삼십일 점이요, 뭐 이십구 점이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못 가, 아, 못 가겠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붙더라도 본인은 아쉬워서 한 번 더 하는 거죠. 이대로 가더라도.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작년에 특히 생투 문제가 이거 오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생투 문제가 유난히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유난히 좀 교과 외적인 부분에서, 그러니까 기존에 출제하던 유형이 있, 있었는데 전혀 새로운 유형으로 전혀 이상한 문제를 예, 만들어낸 경우예요, 작년에. 그러니까 잘 이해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뭐 작년에 뭐 여러 가지 평가원 시스템 얘기도 나왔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서 올해 지금 평가원 문제를 보면 지금 유월 평가원 문제는 예년의 어떤 기조를 띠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엔 또 작년과 같은 실수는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뭐 근데 물론 어렵게는 내려고 할 건데, 작년 같은 경우는 전혀 좀 이상하게 교과 과정을 벗어나는 쪽으로 이제 문제를 출제를 한 반면에 이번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이제 사-, 사고력 문제를 많이 물어봐요. 그러니까 애들이 어려워하면서도 풀어내는 거죠. 근데 이제 교과가 좀 벗어나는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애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작년에 특히 탐구가 유난히 특히 화원 생투가 또 유난히 어려웠고, 근데 사실 뭐 표점상으로는 뭐 유리해지는 거긴 한데, 뭐 잘 보게 됐을 때, 예, 잘 보면 그렇긴 한데, 근데 이제 전제가 잘 봐야 된다는 게 전제이기 때문에, <laughs> 네.
대부분 생투를 하다가 생원으로 가는 경우, 왜냐면 중복되는 게 없으니까 대부분 보면 물원이나 뭐 화원을 하는 선택하는 애들의 경우는 물원이나 지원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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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런 경우가 많은데 또 하다가 중도에 투를 하다가 또 이제 넘어가는 애들은 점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제가 딱 볼 때는 호불호가 딱 나뉘어서 생투는 처음 딱 듣고 학생이 나 이거 못하겠어요 하는 애들은 안 해요.
아,
근데 좀 괜찮은데 하는 애들은 다른 거 안 가요. 예, 생투로만 해요. 근데 얘가 생물 내용, 예, 죄송합니다. 생물 내용이면서 약간 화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명확해요. 그러니까 자연계 애들이 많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생투는. 그러니까 생투 하다가 중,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는 어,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은 있어도 하다가 버리는 애들은 없어요. 중간에 바꾸는 애들은 생투는 별로 없어요. 근데 생원 같은 경우는 재수할 때 많이 바꾸기도 해요, 다른 과목으로. 근데 이제 생투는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 문제가 하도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바꾸려고 하는 학생들이 좀 있었는데, 예.
작년 같은 경우에 평상시에는 비슷하게 하던 애들이 어떤 애는 확 자, 뭐 다 맞거나 이 점 틀리고 어떤 애는 삼십 점대로 뚝 떨어졌잖아요.
예.
그걸 갈리게 된 잘 본 애는 어떤 애들이었길래 잘 본 걸까요?
사고력이죠. 그건 사고, 사고력의 문제라고 봐요.
사고력이 머리가 좋았고?
예, 예. 그러니까 이, <laughs>
그러면
근데 이제 그 사고력이라는 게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공부하는 방법의 차이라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그 평가원이 사고력 위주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실제로 평가원 문제 이상 더 좋은 문제는 출판사에는 절대 없어요. 그건 많은 비용과 인력이 투자돼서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실제 사고력 문제가 많고요. 근데 애들이 가끔 그러거든요. 모의고사 시험을 보면 뭐 사십칠 점, 뭐 사십오 점 뭐 이렇게 나오는데 평가원 시험을 보면 못 봐요. 근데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평가원 시험 못 보는 애들 수능 못 봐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유형에 맞춰서 문제를 내는데, 근데 얘가 왜 이거는 잘 보냐면 개념은 정리가 된 거예요. 개념만 정리가 된 거예요. 근데 평가원이 나중에 킬러 문제를 내는 문제들은 그 개념을 가지고 이제는 이거는 이제 도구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고력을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수업할 때, 그러니까 애들은 그게 어려운 건데, 사실 수업을 할 때 그 이상의 것들을 그래서 이제 줄 수 있느냐. 그래서 그 이상의 이런 문제에서 이런 사고, 이런 사고, 이런 사고를 해보는 훈련을 해봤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럼 그 사고력이란 거는 어떻게 키워야 돼요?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선생님을 찾아가요.
그렇죠. 일단 <laughs> 그러니까 근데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타고나는 것처럼 얘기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평가원이 물어보는 사고력의 어떤 기준이 있죠. 출제 방식이 있어요. 근데 학생이 분명히 고삼 아이들이 지방 학생이 대치동에 와서 수업을 안 듣고도 만점을 받는 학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학생은 어떻게 한 거냐면 그동안의 평가원이 이 한, 한 번 시험을 볼 때 그 사고력 문제가 세 문제가 있어요. 그럼 이십 문제를 풀었을 때 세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걸 이십 문제에 한 문제씩 세 개를 풀었다고 해서 이거 한번 풀어봤다고 사고력이 생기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 시험지를 계속 반복해서, 그러니까 걔는 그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본 거죠. 근데 지금 나머지 아이들은, 제가 볼 때 나머지 아이들은 개념 문제만 계속 풀고 있는 거예요. 개념만 계속 반복을 하는 거지 그 사고력에 대한 문제에 대한. 근데 사실 저희가 수업을 하는 건 애들이 그렇게 혼자 하다 보면 깨칠 수 있지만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저희가 수업 시간에 그 문제를 추려서 그걸 좀 활용해서 응용 문제를 내고 그렇게 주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차이라고 봐요. 그러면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타고난 애들도 있겠죠. 근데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수업을 하는 목적이 혼자서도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할 수 있지만, 어, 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작년에 저도 또 그때도 생투반이었는데, 그러니까 저희 반 아이들 중에 만점 받은 애들 많이 있어요. 잘 본 애들 많이 있어요.
올해 작년보다 응시생이 늘까요?
오늘 제가 아직 못 봤는데 오늘 아마 발표가 내일 성적이 나오기 때문에 숫자가 내일 나올 거예요. 오늘 저녁이 되면 나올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작년이 삼만 명이 조금 넘었었는데 작년보다 줄지 않을까 싶어요.
준다고.
제 생각에는. 예.
근데 저희 때는 투가 서울대 가산점이잖아요.
예.
그거가 영향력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상위권 애들은 좀 민감하거든요. 가산점에.
그럼 투를 사이드를 좀 많이 하는
경력이
아무래도, 예. 그렇죠. 근데 요즘에 사실 상위권 애들이 서울대보다는 의대 쪽을 많이 또 염두를 하기 때문에 뭐 그건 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예년에 비하 예년에 보면 그 생투가 표점이 높긴 높은가요?
예.
다른 과 저기 탐구보다.
그게 예년에는 좀 이렇게 등락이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한 해 어렵고 그 다음에 좀 쉽고 이런 등락이 있다가 지금 이 년 연속 계속 어렵게 출제가 됐거든요. 그리고 올해도 제가 볼 때 그렇게 쉽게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생투 과목 자체는 좀 어렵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표점 면에서는 유리하긴 한데 대학들이 백분위 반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또 표점만 가지고 예, 선택할 수는 없고요.
어려운 거 상관없이 우선
예, 일단 점수를 잘 받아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무조건 만점 받을 가능성이 큰 과목. 그러니까 이 집단이 어쩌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만, 이제 만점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과목을 선택을 하시는 게 맞는 거죠.
삼 학년 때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그냥 한번 돌려서 적성에 맞냐 안 맞냐 어느 정도 나오느냐를 평가를 해야 되는.
예. 그쵸. 근데 그, 예.
그때 선택하면 또 그때 선택하기
근데 사실 원래 커리큘럼 상은, 원래 상은 유월 평가원 전까지 선택을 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그리고 뭐 지방에 있는 학생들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저희는 또 이제 구조 자체가 시스템이 잘 돼 있으니까 미리 하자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그래서 삼 학년 올라가기 전에, 겨울방학 시작하기 전에 결정을 해서 집중적으로 하시는 게 좋죠. 예.
강남대성에서 몇 프로 정도가 생투를 지금
강남대성은 지금 이과 애들 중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생투를 하고 있어요. 예.
원원 하는 애들은
리 나머지.
나머지고.
화투, 나머지 투는 거의 없어요.
아,
그러니까 투 하면 생투.
생투를 왜 하는 거예요? 저기 가려고.
뭐 본인 말로는 뭐, 뭐 본인들 말로는 서울 의대를 가려고 그런다는데.
서울대 가려고? 서울대 벌칙이라서. 서울 의대를 가려고.
<laughs> 그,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목표는.
음,
예, 아유, 이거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이거 거북하셨을 텐데, 예, 맞습니다. 예.